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오늘은 우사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소들이 식사 시간입니다. 지금 사료를 거의 다 먹고 풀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사가 엄청 평화로워 보이죠? 네, 처녀소 3마리가 이제 첫 새끼 3마리를 요 며칠 낳았는데요. 첫 새끼라서 사람들이 잘 살펴봐야 돼요. 새끼를 놓을 때. 그 소가 새끼를 잘 낳는지, 새끼를 낳을 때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또 살펴봐야 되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지켜보다가 이제 3마리 새끼를 거의 한 4일 만에 낳았거든요. 지금 이쪽에 이게 어미젖을 빨고 있는 이 소가 아래 밤에 태어났는데 태변을 잘 놓지 않아 가지고 처음에는 이유도 몰랐죠. 먹는 거를 거의 거부했고요. 태어나서 어미젖을 빨려고도 하지 않았고, 본능적으로 태어나면은 어미젖을 빨려고 하는데 젖을 빨려고 하지 않아서 억지로 먹이려고 했는데도 먹지 않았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근처에 수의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더만은 항문 쪽에 자극을 하라 그래가지고 자세한 방법은 안 가르쳐 주시고 그냥 항문 쪽에 자극을 하라 그래서 나름대로 자극을 했는데 잘 안 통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대학원 동기분이 지금 저기 거창한 곳에서 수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한테 전화를 했더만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어미가 이렇게 혀로 핥아주면은 자연적으로 자극이 돼서 변을 잘 볼 수 있는데 어미가 잘 핥아주지 않아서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이 자극을 줘야 되는데 송아지니까 아직 피부도 여리잖아요. 그래서 항문 쪽을 시계 방향으로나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계속 변을 볼 때까지 자극을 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어젯밤에 야심한 시간에 애들 아빠 홀로 오랜 자극을 했더니만은 아주 변을 이렇게 노란색 이쁜 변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어미가 젖이 작아요. 그래서 우유를 사갖고 먹이다가 이제는 송아지 대용류가 있어요. 그것을 통째로 사다 놓고 지금 먹이고 있는데 어미젖이 적어갖고 우유통을 들고 들어가면은 정신없이 빨아먹고는 또 어미한테 어미 젖먹으러 달려가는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적응 잘하면은 옆에 남의 엄마 도둑젖도 먹고 그럴 텐데 아직 어려서 도둑젖은 안 먹고 먹으려고 권해도 아직 안 먹고 있어요. 이제 송아지 지가 답답하면은 이웃 엄마 젖도 훔쳐 먹을 것 같아요. 네, 아주 힘차게 젖을 빨고 있습니다. 어제 밤까지만 해도 아팠는데 이렇게 태변을 보고 나니, 네, 지금은 아주 힘차게 이렇게 젖을 빨고 있습니다. 송아지가 태어났을 때 제일 처음에 중요한 것은 기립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리고 스스로 어미젖을 빨 수 있는가 없는가, 그것만 하게 되면은 완전 99% 성공이라고 봐야겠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의 노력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뭐 오늘 처먹는 게 괜찮노?
네, 어미젖이 적어서 젖을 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젖을 먹고 좀 며칠 지나면은 이렇게 여기 사료도 먹으라고 갖다 뒀는데요. 사료는 아직 먹지 않고 있는데요. 사료도 먹고 그렇게 되면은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거의 이렇게 누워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먹는 게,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먹는 게 괜찮노? 맛이 없나?